안녕하세요. 또빵TV의 또빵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도망가 친구들이라는 게임인데요. 도망가 친구들을 보시면은 여기 일단은 출석이 있고요. 신규 유저 출석 이벤트. 그 다음에는 뭐 선물 뭐 이렇게 우편함도 있네요. 1000코인을 받았네. 그리고 여기는 뭐 캐릭터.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펫을 뽑을 수 있구나. 그럼 여기도 캐릭터를 뽑을 수 있군요. 일단 제 캐릭터는 겁 많은 소년입니다. 그리고 여기 상점. 그리고 여기는 친구 추가인 것 같은데요. 친구 요청, 거부. 제 친구 아니니까 거부할게요. 이거는 뭐, 술래잡기 전용. 이건 뭐 조합, 막, 이렇게 전투 조합하면 뭐 공격력이 크리티컬 상승한다거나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1000코인을 모으면 이제 게임을 할 수, 아예 캐릭터를 뽑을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정글 소년 뽑았네. Welcome to the jungle. Welcome to the jungle. 이거잖아 완전. 그러면은 캐릭터에서 이거를 착용하고, 그리고 여기 뭐 이제 여기 VS 월드에 들어가시면 술래잡기 개인전, 술래잡기 팀전, 그 다음에 활전 개인전, 뭐 개인전을 활전을 하나봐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하는 거는 만들거나 참여할 방 제목을 입력하세요. 됐죠. 그리고 VS 리그, VS 리그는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인정. 일단 VS 월드에 들어가서 술래잡기 개인전을 할게요. 하나, 둘, 셋. 게이머를 찾고 있습니다. 게임에 매칭하는 중입니다. 오케이, 들어갔어. 오케이. 4천원 드로마비를, 난 이거! 드로마부. 드로마리. 오, 제가 술래됐어. 나 이쪽에 숨을게. 날 좀 찾지 말아줘. 술래한테 걸리면 끝장입니다. 이거 설치해놔야지. 일단 설치해놔야지, 트랩. 트랩을 설치하면 술래가 몇 초 동안, 아, 뭐야! 니가 왜 먹어! 시야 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시야 저주하는 동안 한 게 어딨어? 죽어. 죽어. 죽어.
오, 무서워. 무서워서 말도 하기가 싫어, 갑자기. 반전저주? 반전저주야, 이거? 반전저주가 좀 아닌데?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빨리 피해라. 속도 저주, 오케이. 오케이, 제가 속도 저주 걸었어. <laughs> 내가 속도 저주 걸었어. 미안하다, 친구들. 어쩔 수가 없었어. 저 쥐가 왜 하필 투명 반지. 좋네. 이거 좋은 거네. 난 숨어 있을래. 야, 이거 숨어 있어야 돼. 이거 숨어 있어야 돼. 최대한 숨어 있는 게 목적인가 봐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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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빨리 피해라. 온다, 온다, 빨리 피해라. 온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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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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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나만 쫓아오는 건데? 왜 나만 쫓아오는 건데? 아, 진짜 왜 나만 쫓아오는 건데? 진짜. 내가 꼭 복수할 거야, 내가. 응? 도망쳐. 반전 저주는 아니. 아, 이거 진짜, 이거 완전, 이거 화나는 게임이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오케이. 저기 있네! 빨리 도망쳐요! 빨리 도망쳐요! 술래가 저기 있어요. 투명 반지? 내가 이 투명 반지는 제가 술래 될 때 써야 돼요. 오케이, 자연스럽게 피해주고. 피해라, 피해라, 피해라. 오지마. 와, 오지마. 아, 진짜 오지마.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쟤네들 왜 세 명 다 몰려있어? 잡기 쉽겠네.
그 시야저주 됐죠? 야, 이거 집중해야 돼. 어? 탈복궁? 오케이, 됐어. 야, 나 여기 숨어있는다. 야, 이거 개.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어요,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빨리 피해라. 빨리, 빨리 피해라. 빨리, 빨리 피해라. 여기 숨어 있을게요. 오, 달릴 수 있어, 이제. 아직 계속 잡혀요? 지금 계속 잡히네? 어? 아, 뭐야, 왜 나한테 죽음 스킬을 써? 나쁘다. 아, 진짜. 야, 일단 첫 판은, 일단은 제가 3등이었네요. 아, 진짜. 아, 일단은 그러면 이제 술래잡기 팀전을 해보겠습니다. 게임에 매칭하는 중입니다. 야, 팀전 재밌겠는데? 팀전 확실히 더 재밌겠는데, 이거? <laughs> 이거, 난 이거. 아, 내가 술래야? 아, 왜 내가 술래야, 이거. 일단 이거부터 먹고 오자. 오, 트랩이란 말이지? 아, 내가 왜 걸려? 내가 왜 트랩에 걸려? 아, 어디 있을까? 어디 있지? 저기 있네? 야, 여기다 쓸 숨어 있었네? 여기 다들 숨어 계셨네. 나도 이제 방향저주에도 익숙해졌어, 이제. 야, 여기 꿀자리긴 하다. 이거, 왜 지금 술래가 되는 건데? 저 여기 숨어 있읍시다. 오씨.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알았냐? 아, 진짜. 어? 뭐야? 얘 왜 바로 잡혀? 왜, 바로 잡혀요. 아, 잡혔다. 잡혀버렸다. 걸리면 안 된다. 아, 시어저주까지 걸렸어. 오케이. 마성의 팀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왜 나한테 안 와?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술래가 됐다 말았다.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여기 있죠요. 빡치기 하기. 오케이. 아하, 속도 증가. 오케이. <laughs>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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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다니죠. 난리죠. 방향저주 익숙해졌어. 나 이제 방향저주 익숙해졌어. 방향저주. 아, 근데 방향저주 아직도 뭐 그렇게 익숙지는 않다. 아, 도망칠래. 난 널 도와줄 수 없어. 아, 난 이제 안 도와줄래. 오케이, 방향저주. 응? 일로 가는 길이 있네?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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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잠시 성의가 없었습니다. 이거 열고 HP 회복. 우리 편이 술래가 됐네요. 제가 님이 술래하시면 어떡해요? 님이 술래하시면 어떡해요? 제가 어? 유치 뽕자. 유치. 유치. 오케이, 도속 도속. 이대로 죽어라. 이대로 죽어라. 이대로. 어? 진짜. 둘 중에 하나 죽어라. 잡히지만 않으면 돼. 아, 또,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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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제. 아, 죽었어! 아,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일 수 있었는데. 일단 깝시다. 194원. 이제 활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막판, 이제 막판이다, 막판. 진짜. 가자. 가자. 활로 내가. 고. 초, 초, 초. 오케이. 야, 싸! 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오케이. 예, 죄송합니다. 뭐야. 오케이. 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그납시다. 오케이. 아, 뭐야. 각성했어. 저기요, 각성하신. 아, 부활! 아, 죽었네? 여기서 태어났네? 활. 활로 저격! 활로 저격해버려! 저격네? 이거 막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또빵tv one kill. 이거는, 오케이. 이건, 일단은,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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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죽네? 트랩! 아, 왜 내가, 내 트랩에 내가 왜 걸려? 아, 진짜. 아, 짭짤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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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짤하네. 아, 나는 왜 도대체 트랩이 걸리는 걸까, 나는, 나는 왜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왜 내 트랩에 항상 내가 걸릴까? 내 트랩이 아니었나? 쏘고 있는 건가? 저격전이야, 이거 저격전이야. 이거 저격전. 아, 아프다, 아프다. HP. 한 발밖에 없냐? 오케이. Two kill. 한 명은 맞아라! 한 명은 맞아라! 아, 내가 계속 맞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걸려들었죠? 더 먹으면 된다, 더 먹으면, 아, 더 먹으면 됐는데, 더 먹으면 됐는데. 어? 야. 너 어디서 네가 그렇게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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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오케이, one kill? One kill 또 어디 있을까? 아, 뭐야. 내가 죽였네? 또 어디 있을까? 또 어디 있을까? 또 어디 있을까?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방어막, 방어막.
먹자. 절대 봐주지 않는다. 야, 이건 활전이 아니라 근접전이잖아, 이거는. 아, 진짜. 이건 뭐 활전이 아니라 근접전인데? 먹어. 아무데나 쏴! 아무데나 쏴! 아무데나 쏴! 아무나 맞겠지? 어? 아, 4등이네요. 어? 2등이네? 나 2등이야. 저 2등이에요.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300원. 어우, 흥미진진하네요. 마지막으로 캐릭터 한번 뽑아보죠. 뽑기. 뭐가 나올 것인가? 샤랄랄라. 마스크맨? 와우, 대박. 네, 여러분. 오늘 한 게임은 바로 도망가 친구들이란, 재밌는 게임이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안녕!